안녕하세요. 강원도 원주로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저쪽은 거의 뭐 고속도로는 아닌데 팔십 킬로미터 정도 달리는 도로인데 바로 옆에 이런 아주 오래된 시골집이 있네요. 뒤는 완전 다 산이에요. 첩첩산중. 집을 한번 자세히 볼게요. 보시겠, 아시겠지만 양철 지붕인데 옛날에는 초가집이었대요. 초가집이었는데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 새마을운동 할 때 뚜껑 씌우라 그래가지고 양철 지붕을 씌운 거죠. 한번 가까이 가서 자세히 보죠. 어, 뭐 백 년은 넘은 집 같아요. 보니까 빈집 같아요. 빈집. 어, 항아리 보세요. 빈집 같긴 한데 창고로 쓰이는 것 같기도 해요. 오, 진짜 대단하죠? 이거 보세요. 석가래부터 해가지고. 네, 이쪽에서 보면 평수는 되게 작아요. 한 열다섯 평 정도? 건축 면적이. 그래도 어쨌든 시골집이라 하더라도 한 삼천만 원씩은 한대요.